진욱. 비단 같은 목소리로 담담함 속 감춰진 깊은 고민을 이야기하다. 갑작스럽게 쌀쌀해진 요즘. 달콤한 목소리가 당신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듯한 기분이 든다. 자신을 비단미남이자 트로트 세계의 감성장인으로 소개하는 진욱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스타 중 한 명이다. TV조선의 미스터트롯 2분 결승전에서 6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인정받은 진욱은 섬세한 고음과 부드러운 음색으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하얀 피부와 강아지를 닮은 외모로 친근한 매력을 더하며 사랑스러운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았다. 지난해 6월부터 약 3개월간 미스터트롯 2분의 탑7 멤버들과 함께한 산따라 물따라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현재는 트랄랄라 방랑단 투어를 통해 전국 각지를 돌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함께하는 멤버들로는 안성훈, 박지연, 나상도, 박성온 등이 있으며 이들은 이동하며 노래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독특한 형식의 공연으로 중장년층 관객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진욱은 최근 엑스포츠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미스터트롯 2 이후로 쉼없이 달려왔다. 지금도 트랄랄라 방랑단을 통해 팬들과 만나고 있다며 바쁜 일정을 소개했다. 그는 또한 지방 촬영이 많다 보니 어르신들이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맞아주시는 모습을 볼 때 정말 큰 보람을 느낀다고 전했다. 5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멤버들과 함께 노래하고 추억을 쌓으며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했다고 한다. 그는 처음엔 어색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서로의 고민까지 편하게 나눌 정도로 가까워졌다고 웃으며 덧붙였다. 진욱은 지난 6월 발매한 신곡 발라드 한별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이 곡은 라디오, 지역 행사, 축제 등 다양한 무대에서 라이브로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특히 2013년 박윤경의 바람꽃을 재해석하며 진욱 특유의 담담하면서도 애절한 감정을 담아내 청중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다. 그는 원곡의 바람이라는 단어가 가진 강렬한 이미지가 가슴에 꽂혔다며 이 부분을 중심으로 편곡 방향을 설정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작곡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곡을 완성했고 제 나름의 위로를 담아내고자 했다고 비하인드를 밝혔다. 한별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고자 하는 진욱의 마음이 담긴 곡이다. 그는 우리는 살면서 갑작스러운 이별을 경험하곤 한다. 이 노래는 그런 상실의 아픔 속에서도 버틸 힘을 주고 싶다는 소망이 담겨있다고 소개했다. 진욱은 이런 아픔을 완전히 이해한다고 말할 순 없지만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아프다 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이어 너무 감정에 휩쓸리면 노래를 부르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사를 전달하는 데만 집중하려고 노력했다고 말했다. 진욱의 무대를 떠올리면 먼저 담담하고 섬세한 발라드가 생각난다. 그는 프로그램 경연 때 주로 감미롭고 슬픈 노래를 많이 불렀기 때문인 것 같다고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그는 자신 안에 숨겨진 장난꾸러기 같은 면모도 있다고 밝혔다. 학창 시절 친구들이 저보고 개그맨이 되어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장난을 많이 쳤어요. 처음에는 발랄한 곡들로 활동을 시작했지만 저의 차분한 모습이 더 주목받았던 것 같아요. 진욱은 이런 모습도 나고 저런 모습도 나다며 다양한 매력을 강조했다. 진욱은 팬들에게 자신의 노래가 단순히 즐거움 이상의 감동과 위로를 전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트로트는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장르다. 그래서 더욱 진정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그는 이어 노래를 통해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이라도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제가 노래하는 이유라고 덧붙였다. 진욱은 지금도 앞으로도 다양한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갈 예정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이야기가 담겨있다. 그의 노래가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때 우리는 그 안에서 감정의 깊은 위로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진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아티스트로 깊이 있는 감성과 다채로운 매력을 겸비한 존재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갑작스레 추워진 날씨 속에서도 진욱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따뜻한 담요처럼 청중의 마음을 감싼다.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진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선 감정과 스토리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활동 이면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음악은 더욱 깊은 울림을 전한다. 진욱은 트랄랄라 방랑단 멤버로 활동하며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고 있다. 이 여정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농촌 지역에서 촬영이 이루어지는 특성상 중장년층 팬들과 더욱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그는 저를 알아봐 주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반갑게 맞아주실 때마다 큰 힘을 얻는다고 말했다. 이 같은 경험은 그에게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교감을 통한 보람을 안겨준다. 이 방랑단의 멤버들은 함께 노래를 부르고 이야기를 나누며 추억을 만들어간다. 그는 5개월 넘게 함께하다 보니 이제는 가족처럼 편안해졌다고 밝혔다. 멤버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단순히 활동을 넘어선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기회로 작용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음악 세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소통과 경험은 그의 음악에 더욱 풍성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밑거름이 되고 있다. 진욱의 최근 발라드 곡 한별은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는 중요한 시도였다. 이 곡은 이별과 상실의 아픔을 담고 있으면서도 진욱 특유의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곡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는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가사 속 바람이라는 단어가 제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며 이를 바탕으로 곡을 재해석했다고 설명했다. 한별은 기존의 트로트 곡들과는 다른 색채를 띠며 진욱의 음악적 깊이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한다. 그는 이 곡을 부르며 청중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고 싶다는 진심 어린 바람을 표현했다. 발라드는 트로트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장르로 그의 부드럽고 담담한 음색이 발라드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진욱은 이 곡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견고히 다지고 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을 어떻게 전달할지에 대해 많이 고민한다고 말했다. 그 고민은 그의 목소리에 진정성과 깊이를 더하며 청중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게 만든다. 진욱은 비단미남이라는 별명답게 부드럽고 담백한 목소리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는 자신에게 장난꾸러기 같은 면모도 있다고 고백하며 숨겨진 유쾌함을 보여주기도 한다. 학창 시절 친구들로부터 개그맨이 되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장난기가 넘쳤던 그는 무대 밖에서는 편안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인다. 이러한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더욱 큰 호감을 준다. 그는 사람들이 나를 한 가지 모습으로만 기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발라드를 부를 때의 차분한 모습도 나고 밝고 신나는 곡을 부를 때의 유쾌함도 나다라는 그의 말처럼 진욱은 자신만의 다채로운 매력을 음악을 통해 표현하고 있다. 진욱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 그는 노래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이 가수로서 가장 큰 행복이라고 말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청중을 넘어 그의 음악 여정에 함께하는 동반자와도 같다. 특히 지방 투어 중 만난 팬들과의 일화들은 그의 활동에 큰 동기를 부여한다. 그는 팬들 한 분 한 분과의 만남이 소중한 기억으로 남는다고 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그의 음악적 열정을 계속해서 불타오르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 진욱은 자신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기를 바란다. 그는 노래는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감정을 치유하고 이야기를 전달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이러한 그의 철학은 그의 노래와 무대에서 고스란히 드러난다. 그는 또한 음악은 끝없는 배움의 과정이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을 성장시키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를 통해 더 넓은 음악 세계를 탐험하고 싶어 한다. 그의 이러한 열정은 그의 음악을 더욱 빛나게 하는 요소다. 진욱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발라드, 트로트, 심지어 다른 장르의 음악까지 시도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시험해볼 계획이라고 말했다. 그는 음악은 끝없는 도전기라며 새로운 길을 걷는 것이 두렵기도 하지만 그만큼 설레는 일이라고 했다. 또한 그는 앞으로 더욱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제가 노래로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 하나다. 바로 위로와 공감이다 라고 그는 강조했다. 진욱의 이러한 진심 어린 마음은 그의 음악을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다. 진욱은 인터뷰를 마치며 앞으로도 저의 노래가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전했다. 그는 제가 어떤 무대에 서든 제 목소리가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아니다. 그 안에는 그의 인생, 감정, 그리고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 진욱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줄 것이다. 진욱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실력 때문만이 아니다. 그의 음악에 담긴 진심, 그리고 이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려는 그의 열정이야말로 진정한 이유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를 기다리며 그의 음악이 선사하는 따뜻한 위로를 함께 느껴보자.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